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되신 성심을 통해 아버지 뜻 안에서 기도드립니다. 사랑하는 어머니, 로 웨이드법 이것의 폐지를 위해 태아 묵주도 만들게 하시고 자녀들을 격려와 독려로 이끌어 주셔서 마침내 드디어 이제 그 악법이 폐지되기 직전의 상황에 어, 저희들이 놓여 있습니다. 이 모든 기쁨과 이 모든 환호를 천상의 모든 거룩한 이들과 함께 나누며 아버지와 예수님과 어머니께 감사와 찬미와 영광과 음성을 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, 어머니. 축하드립니다, 예수님. 그리고 축하드립니다, 아버지. 또한 대한민국의 인간의 그 전체주의 세력이 도모한 수십 년 동안에 걸쳐 어, 만들어 놓은 악법들, 검수완박법을 포함하여 사십팔 년에 이승만 대통령이 성경을 근거로 하여 만들었던 제헌헌법에 반하는 모든 마귀가 휘젓고 다녀, 휘저어놓은 그 모든 악법을 하나도 남김없이 뿌리째 캐내어 어머니 발 아래 봉헌드리오니 어머니 로 대 웨이드법이 폐지되듯이 이 나라의 모든 악법도 완전히 다 폐지시켜 주시옵소서. 그것을 위해 저희 사명과 이 강의를 듣는 어머니께 속한 자녀들이 매일같이 열절히 희생과 기도와 배상과 보속을 드리오니 이 산 희생제물을 너그러이 받아주셔서 모조리 폐지시켜 주시옵기를 갈망으로 청원드립니다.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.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안녕하십니까. 하나님의 뜻 선교회 피아수녀입니다. 오늘은 어머니께서 어제에 이어서 어떤 메시지를 주셨을까요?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. 복되신 어머니께서 말씀하십니다. 찬미 예수님, 사랑하는 자녀들아, 내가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하지만 우리는 로 대 웨이드 판결이 뒤집힐 가능성을 축하해야 한다. 이것은 이 나라의 양심이 이런 변화에 열려있지 않았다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. 수많은 목숨과 영혼들이 위태롭다. 이 야만적인 잔혹행위가 법으로 지지되었던 수십 년 동안 수많은 목숨과 영혼들이 상실되었다. 너희의 국회의원들이 이제 이 끔찍한 실수를 바로잡기 위해 용기를 내도록 계속해서 기도하여라. 온 천국이 이 지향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. 성모님의 말씀이셨습니다. 사랑하는 성모님, 감사합니다. 자, 같은 날 주신 두 번째 메시지 보시겠습니다. 오후에 주신 말씀입니다. 복되신 어머니께서 말씀하십니다. 하나되신 성심 축일인 일요일에는 하나된 예수 마리아 성심이 나타나고 그 후에 하느님 아버지께서 주님의 세 가지 축복을 내리시고 세상을 위한 메시지를 주실 것이다. 성모님의 말씀이셨습니다. 사랑하는 성모님, 감사합니다.
어, 어제에 이어서 계속 그 낙태 그 폐지 법이 이제 완전히 새로 제정될 수 있도록 너희는 계속해서 기도해라, 이런 말씀이시죠. 첫 줄을 보시면 사랑하는 자녀들아, 내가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하지만 우리는 로 대 웨이드 판결이 뒤집힐 가능성을 축하해야 한다. 자, 가능성이 있다라고 어제도 말씀하셨고 지금도 계속 말씀하시죠. 이 이런 뉘앙스에서 주시는 그 행간의 나라, 그 나라를 잘 요럴 때 캐치를 잘해야 되는데, 아, 이거 조금만 더 기도해서 동참하면 이건 뒤집혀서 바뀌겠구나. 이 감을 잡아야 된다는 거죠. 이 말씀을 통해서. 저럴 가능성이 없으면 아예 말씀을 안 하시겠죠. 그렇죠? 저 법이 폐지될 가능성이 없어. 그러면 저런 긍정적인 말씀을 하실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요런 뉘앙스로 감을 잡아야 되는 거고, 이것은 이 나라의 양심이 이런 변화에 열려있지 않았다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. 자, 이제 드디어 우리가 왜 예전에 아버지께서 이 여기서 주신 메시지 보면 세상의 양심이 깨어나도록 기도해라 이런 말씀 간혹 많이 하셨습니다. 자, 그때마다 기도했던 영혼들, 그때마다 그것을 위해서 고행하고 희생했던 영혼들의 기도가 이제 쌓여서 양심이 변화에 열려있게 된 거죠. 드디어 지도자와 국회의원 등. 그래서 열려있지 않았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다. 수많은 목숨과 영혼들이 위태롭다. 왜? 매일 낙태로 죽는 영혼들이 많으니까. 이 야만적인 잔혹행위가 법으로 지지되었던 수십 년 동안 수많은 목숨과 영혼들이 상실됐다. 그래서 말씀드렸죠. 우리나라가 이렇게 어렵고 미국이 저토록 어렵고 전 세계가 이렇게 전체주의 마귀 세력으로 몸살을 앓아도 빨리빨리 바뀔 수 없는 것은 하느님이 자비하시지 않고 사랑이 없으셔서 징벌을 안 내리시는 게 아니라 갈망, 그것을 변화시킬 수 있을 만큼의 갈망과 기도와 희생과 고행과 극기 이런 것이 너무 없고, 그 다음 플러스 보내셨는데 틈만 나면 자기의 자아와 인간의 인권 이게 중요하지 해서 다 자의로 죽인 수많은 영혼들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인간의 올바르지 못한 반향, 그리고 낙태로 죽인 영혼들, 이런 복합적 요소가 결합돼서 오늘날처럼 이렇게 어려운 세상이 된 거고, 이럼에도 불구하고 확확 달라질 수 없는 것은 많은 영혼들이 손실됐기 때문에, 여기 지금 상실됐다라고 말씀하시죠. 그래서 이런 지경에 처해 있는 거다, 현 인류가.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너희의 국회의원들이 이제 이 끔찍한 실수를 바로잡기 위해 용기를 내도록 계속해서 기도해라. 자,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이 끔찍한 실수, 이 로 웨이드 법이라는 어, 낙태를 해도 된다라고 아예 법으로 정해줬으니 얼마나 낙태하고 싶은 사람들이 더 잘할 수 있게 마귀의 문을 열어준 거 아니겠습니까?
그러니까 이런 끔찍한 실수라고 표현하신 거죠. 이걸 바로잡기에 용기를 내도록 너희가 지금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기도하거라. 이런 말씀은 백 톤의 무게가 차야 이게 확 뒤바뀔 수 있으니까 아직 백 톤 찰랑말랑 찰랑말랑 이러면 지금 어머니께서 얘들아 조금만 더 하면 이게 바뀔 수 있어. 그러니까 용기를 내서 기도하렴. 이런 격려를 하시는 거라는 겁니다. 요게 행간을 알고 뉘앙스를 안다는 건 이런 거고요. 온 천국이 이 지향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. 세상에. 천국도 이것이 하나 바뀌기를 위해서 이토록 기도를 지금 하고 갈망하고 계시대요. 그럼 이 지상은 얼마나 더 잘 반향해야 될까요? 그쵸? 요런 이 어머니가 말씀하시는 요런 행간의 나라를 보면은 이 메커니즘, 시스템, 다스림, 아버지 다스림의 그 메커니즘이나 시스템을 발견할 수 있거든요. 아, 천상도 이런 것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시는구나. 이렇게 노력을 해주시는구나. 인류를 위해서 우리가 더 잘 반향해야 되겠다. 요런 다짐을 하고 요럴 때 더 이것을 위한 기도를 더 갈망으로 열심히 하는 요런 올바른 반향이 꼭 인류에겐 필요하다. 이것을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. 같은 날 주신 두 번째 메시지 보시겠습니다. 오후에 주신 말씀인데요. 역시 성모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하나되신 성심 축일인 일요일에는 하나된 예수 마리아 성심이 나타나고 그 후에 하느님 아버지께서 주님의 세 가지 축복을 내리시고 세상을 위한 메시지를 주실 것이다. 자, 지금 요 메시지는 어, 아버지께서 발현하셔서 그 세 가지의 축복 인류에게 주시는 어, 모든 민족의 아버지로서의 축복, 그 다음에 빛의 축복, 계시의 축복, 이 세 가지의 축복을 주실 예정이시라는 거죠. 지금 미리 안내하시는 거죠, 어머니께서. 근데 미국 시간으로 일요일 낮 세 시에 오실 거예요. 하나되신 성심 축일에 아버지께서. 그럼 한국 시간으로는 월요일 새벽 네 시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몇 시간 후 새벽 네 시에 미국의 아버지께서 오시는 성심 축일에 오시는 시간이니까 어, 이 성심 축일에 맞춰서 그 축복을 받기 위해서 갈망하시는 분들은, 아, 그 시간에 맞춰서 기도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국 시간으로 돌아오는 월요일 새벽 네 시에 시간을 맞추셔서 여러분 각자의 댁에서 조용히 여러분 혼자 기도하실 수 있는 뭐 기도방이 돼도 좋고 뭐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그런 한 곳을 정하셔서 어, 상본도 여러분이 그 인터넷으로 얼마든지 인쇄하실 수 있거든요. 상본도 인쇄하시고 또 그 축복카드 받으신 분들은 그 축복카드의 그, 그 천 부분의 세 가지의 은총을 축복을 주셨다라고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잖아요. 그 부분을 가슴에 끌어안고 거기서 열렬한 사랑을 느끼며 아버지의 숨결을 느끼면서 그렇게 맞춰서 기도를 하시고 갈망을 하시면 좋은 반향이 될 수 있다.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요. 그 다음 또 하나 덧붙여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면 요런 특별한 어떤 아버지가 주시는 축복이 있는 이런 특별한 축일에는 여러분의 수호천사 있죠. 여러분의 수호천사님들을 요 시간에 맞춰서 파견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수호천사님들은 본질의 나라에서 움직이시는 분들이니까 이 나라 이쪽을 얼마든지 가실 수 있죠. 우리는 한계적 존재니까 일, 이 차원을 넘나드는 게 불가능하지만 수호천사님들은 그렇지가 않잖아요. 본질의 이 차원을 왔다 갔다 하시는 게 가능하시죠. 그러니까 여러분의 수호천사님들을 이 시간에 맞춰서 파견하시는 거예요. 마음으로. 저를 위해서 이 하나되신 성심 벌판에 수호천사님 가주세요. 그래서 아버지가 오시면 아버지가 주시는 세 가지의 축복을 받으셔서 저에게 좀 전달해 주십시오. 요렇게 갈망으로 청원해서 기도하시면 그 본질에서는 실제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되고, 그러면 수호천사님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이 성지에 가셔서 아버지가 주시는 세 가지의 축복을 받아서 여러분에게 전달해 주실 수 있다. 요런 메커니즘을 또한 활용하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세 가지 축복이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죠. 계시의 축복, 빛의 축복, 모든 민족의 아버지로서의 축복. 근데 이 축복을 더 효과적으로 잘 받으려면 각각의 축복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알고 받으면 더 효용과 가치가 넘쳐요. 모르고 받는 것보다는. 그러니까 제가 이런 축복이 있을 때마다 이 세 가지의 축복이 뭡니다라고 이 앞선 강의에서 여러 번 설명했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는 생략을 할 테니 과거에 못 들으셨다 혹은 잊어, 잊으셨다 하시는 분들은 홈페이지에 가시면 여기 하단부에 제가 여기 웹사이트 주소를 써놨죠. 홈페이지에 가시면 이 세 가지 축복이 구체적으로 무슨 축복인가를 거기 적어놨어요. 그 설명을 보시고 저 이런 축복, 이런 축복, 이런 축복 갈망합니다. 저에게 그런 축복을 나눠주세요. 요렇게 하시면 여러분이 성지에 못 가셨어도 그 축복을 어, 받으시는 그 통로를 올바르게 아시고 청원을 하시는 거다. 이렇게 덧붙여서 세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오늘 어머니께서는 어, 전반부는 로 대 웨이드 판결이 뒤집힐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축하하며 동시에 너는 계속 이것이 확실하게 바뀔 수 있도록 기도해라. 이런 당부하셨고요. 후미에는 어, 이제 일요일, 성심축일이 일요일인데 미국 시간 성심축일 일요일 낮 세 시에 오시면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월요일 새벽 네 시다. 그 새벽 네 시에 맞춰서 기도하실 분들은 맞춰서 하시면 된다. 이렇게 안내를 드렸습니다. 여러분이 준비를 잘 하셔서 아버지께서 주시는 많은 은총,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자녀들과 여러분 각자와 또 여러분이 원하시는 곳에 받으시는데 부족함이 없는 준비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